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이공이삼, 이공이사, 이공이오 합격생 멘티분들의 평균적인 스펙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어, 참고해보시고 이제 시험 진입하시는 분들은 나의 위치가 어느 정도겠구나 예상해보시면 됩니다. 먼저 어, 나이는 평균 한 이십칠 세 정도 됐고요. 토익 같은 경우에는 구백칠십사 점 일 점 정도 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적대학 같은 경우에는 서연고 공대가 과반수 이상이었고 그 외에 중경외시 라인도 존재했습니다. 그리고 학점은 구십사 점 정도 되었고요. 스펙 종류 같은 경우에는 어, 랩인턴이나 포스터 발표, 봉사, 해외 강좌, 그리고 본인의 기존 전공 관련 자격증, 특허 등등이 있었고요. 어, 성비 같은 경우에는 과반수 이상이 전부 여자분들이었고요. 그리고 합격한 대학은 치대나 한의대, 약대 뭐 이렇게 다양하게 있었습니다. 왜 의대는 아직 없는지 모르겠지만 어, 의학과 지망하시는 분들도 저에게 멘티로 등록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성심성의껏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